예, 반갑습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최우선하는 가야 일, 이동, 개금 이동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최정웅 의원입니다. 따스한 봄기운이 스며드는 반가운 삼월입니다. 그러나 지난 일, 이월은 급등한 난방비로 인해 어느 해보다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난방비가 얼마나 나왔는지 물어보는 말들이 첫 안부 인사가 될 정도로 난방비 걱정에 모두가 힘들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일 년 새 전기, 가스, 수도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였습니다. 정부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고물가 등에 따른 에너지 가격 상승과 한파로 인한 에너지 사용 증가와 같은 에너지 공급 및 수요에 대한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못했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두 배로 상향한다는 대책을 발표하였고 이후 에너지 바우처, 미수급자, 차상위 계층에 대한 지원이 부족하다는 비판에 따라 모든 기초수급자에게 및 차상위 계층에게도 기존 난방비 대책에서 상향 지원하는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부산시 차원에서는 재해구호기금 육억 칠천만 원 예산을 편성하여 저소득층 육천칠백 가구 대상으로 가구당 난방비 십만 원씩을 지원하는 긴급 난방비 지원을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서울시는 삼백사십육억, 경기도는 이백억, 대구는 오십팔억 등 타 광역자치단체 지원 규모에 비하면 매우 적은 수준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집행부로부터 제출받은 우리 구 난방비 지원 현행 자료를 보면 현재 에너지 바우처 사업, 연탄 쿠폰 사업 등 정부와 시 차원의 여덟 가지 지원 대책 사업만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차, 타 자치단체를 살펴보면 경남 진주시, 경기도 용인시, 광주 동구 등은 자체 예산을 편성하여 취약계층 또는 소상공인 대상으로 난방비 지원을 결정하였으며 특히 경기도 파주시와 전북 고창군은 전 가구에 이십만 원을, 평택시와 광명시는 모든 세대에게 십만 원을, 안양시와 안성시는 시민 일 인당 오만 원씩을 재난기본소득 및 재난안전지원금 형태로 보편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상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에너지 바우처 사업 대상 가구는 만 천오십삼 가구이며 신청 가구 수는 만 천삼백팔십구 가구입니다. 신청률이 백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에너지 바우처 사업 신청률이 구십육 점 사 퍼센트에 비교하면 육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집행부로부터 지원 대상국에 적극 홍보하고 지원 독려를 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만큼 올해는 난방비로 인한 어려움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결과를 토대로 보았을 때 우리 구도 적극 행정 일환으로서 구민들의 난방비 부담 경감을 위한 구 차원의 지원 대책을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지 본의원은 정말 궁금합니다. 따라서 본의원의 보편적 복지국가의 관점에서 볼 때 부산진구 전 가구를 대상으로 오만 원의 난방비 지원 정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고물가, 고금리, 시대의 난방비 급등 상황이, 상황까지 겹쳐 가계 경제의 어려움을 더 증가하고 있는 이러한 현실에서 난방비 지원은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전 주민에게 필요한 시책이며 이러한 보편적 복지는 인적, 사회적 자본에 대한 투자적 지출로 봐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사회는 상황에 맞는 보편적 복지를 통해 사회적 안전망을 더욱 강화해야 하며 이를 통해 국민의 실질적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정부가 먼저 앞장서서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정부는 난방비 보편적 지원에 대해 현금성 복지 확산을 방지한다는 이유로 현금성 복지 지출을 비중에 따져 교부세 배분 시 페널티를 부과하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이는 오히려 정부가 지자체의 현실을 외면하는 무책임한 처사이며 지방분권, 지방자치시대의 흐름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피, 지방자치 각 지자체의 현실을 반영하여 다양한 민생복지를 실천하도록 하는 일이 것입니다. 존경하는 구청장님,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전 국민 대상 난방비 지원은 우리 국민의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해준 시책이자 민생복지를 실천하는 일임을 다시 한번 인지해 주시기 바라며 우리 구 차원의 정책이 마련될 수 있도록 적극 검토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